순자는 평생을 가족만 바라보며 살았다. 젊은 시절 남편을 일찍 떠나보내고도 그녀는 눈물 닦을 시간조차 없었다. 남편의 장례를 치르고 돌아온 그날 밤 어린 아들의 숨소리를 들으며 다짐했다. 내가 저 아이 하나만은 꼭 사람 만들어야지. 그날 이후로 순자의 하루는 끝없는 노동이었다. 새벽 5시면 마당을 쓸고 논밭을 오가며 하루 종일 흙먼지 속에 섞여 살았다. 손톱 밑에는 항상 진흙이 박혀 있었고 해가 져도 손은 물에 젖어 있었다. 동네 사람들은 순자 씨는 참 억척이야라며 혀를 찼지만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그게 다 내 복이지요. 아들 키우는 게 내 일인데요.
그 아들 태수는 순자의 유일한 자랑이었다. 공부 머리도 좋고 일찍 철이 들어 늘 어머니를 도왔다. 순자는 태수를 위해 새 옷 한 벌 사본 적이 없었다. 대신 김장철에 만든 김치를 장에 내다 팔아 학비를 보탰다. 겨울밤 냉기가 스며드는 방 안에서 순자는 아들의 이불을 덮으며 속삭였다.
태수야, 너만 잘 되면 엄만 그걸로 됐다.
세월이 흘러 태수는 대기업에 취직했고 도시에 집을 마련했다. 순자의 얼굴에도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다.
이제 좀 쉬세요, 어머니.
태수의 그 한마디는 순자의 심장을 녹였다. 이제야 내 인생의 보상이 오는구나. 평생 일만 하던 몸이 이젠 조금이라도 편히 쉴 수 있겠지. 그렇게 믿었다. 서울로 올라오던 날 순자는 버스 창가에 앉아 눈을 반짝였다. 도로 위를 달리는 차들, 반짝이는 아파트 단지, 하얗게 빛나는 도심의 불빛들. 내 아들이 저기서 사는구나. 참 잘 컸다. 그 마음엔 자부심이 가득했다. 하지만 도착한 순간 그 자부심은 낯선 불안으로 바뀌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세련된 옷차림의 며느리 미정이 서 있었다. 겉보기엔 단정하고 예의 바른 여자였다. 그러나 그 눈빛엔 어딘가 차가운 결이 있었다.
어서 오세요, 어머니.
말은 정중했지만 그 미소엔 온기가 없었다. 순자는 그저 수줍게 웃으며 말했다.
그래, 내가 좀 늦었지. 버스가 막혀서.
괜찮아요. 근데 다음엔 미리 말씀해 주세요. 저도 일정이 있어서요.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으나 첫인사부터 왠지 편치 않았다. 집안은 반짝였지만 낯설었다. 하얀 벽, 무채색 가구, 냉기 도는 조명. 이게 요즘 도시 사람 사는 집이구나. 순자는 감탄하면서도 발끝을 조심스레 옮겼다.
그런데 미정의 한마디가 이어졌다.
어머니, 여기선 시골처럼 막 아무데나 앉으시면 안 돼요. 청소가 힘들거든요.
아, 그래 미안하다. 도시 집은 다르지.
순자는 멋쩍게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날 저녁 식탁 위엔 냄비 하나와 반찬 몇 가지가 놓였다. 순자는 조심스레 숟가락을 들었지만 미정이 말했다.
어머니, 저희는 다이어트 중이라 가볍게 먹어요.
그 말과 함께 순자의 앞에는 찬밥 한 공기가 놓였다. 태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회사 일에 지쳤다는 핑계로 텔레비전만 바라보았다. 그래, 나이 들면 입맛도 줄어드는 법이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다. 하지만 그날 밤 배가 고파 잠을 이루지 못했다. 냉장고를 열까 하다 말고 며느리가 싫어하겠지라는 생각에 조용히 방으로 돌아왔다. 며칠이 지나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청소, 빨래, 설거지 모두 순자의 몫이었다.
어머니 손이 빠르시잖아요. 전 회사 다녀오면 너무 피곤해서요.
미정의 말은 늘 웃음으로 포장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엔 당연함이 숨어 있었다. 순자는 점점 지쳐갔다. 손목이 쑤시고 허리는 굽었다. 그러면서도 아들이 올 때면 꾹 참고 웃었다.
엄마, 괜찮아요?
그럼 엄만 괜찮지. 너나 일 열심히 해라.
그 대답 뒤에는 말하지 못한 눈물이 숨어 있었다. 밤마다 순자는 창가에 앉아 시골집을 떠올렸다. 시골 공기 냄새가 그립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건 빛뿐 별은 없었다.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그래, 조금만 참자. 다 내 복이지. 미정이도 힘들겠지. 하지만 그 조금만은 끝이 없었다. 미정의 말투는 점점 차가워졌고 일상적인 무시가 습관이 되었다.
어머니, 수건은 좀 제대로 개어주세요. 어머니, 냄새 나니까 옷은 제 세탁기 쓰지 마세요.
하루에도 몇 번씩 어머니라는 호칭이 공격처럼 날아왔다. 순자는 점점 작아졌다. 존재감이 희미해졌고 말수가 줄었다. 그녀의 웃음은 사라졌고 손끝엔 다시 굳은 살이 잡히기 시작했다. 하루는 거울을 보다가 혼잣말을 했다. 내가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 아들의 출근길에 따라 나가며 순자는 조용히 물었다.
태수야, 미정이는 나 싫어하니?
아들은 대답하지 못하고 어색한 미소만 지었다. 그 미소 하나가 순자에게는 대답이었다. 그날 밤 순자는 오랜만에 일기를 썼다. 나는 분명 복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 아들이랑 한 집에 사는데 세상에서 제일 먼 사람 같구나. 창밖으로는 서울의 불빛이 반짝였다. 그 불빛 아래 한 노모의 눈물이 이불 위로 떨어졌다. 그것이 순자가 도시에서 흘린 첫 번째 눈물이었다. 폭로의 날, 감춰진 진실의 문이 열리다. 순자의 하루는 점점 흐릿해지고 있었다. 아침이 와도 반가움이 없고 밤이 와도 쉼이 없었다. 부엌에 서서 밥을 지을 때면 자신이 누구를 위해 이 음식을 만드는지조차 헷갈릴 때가 많았다.
어머니, 반찬이 너무 짜요, 어머니. 밥이 질어요.
미정의 말은 매일 반복되는 습관처럼 들려왔다. 그 말들이 쌓일수록 순자의 마음은 조금씩 부서져 갔다. 태수는 여전히 바빴다.
엄마, 요즘 미정이도 많이 피곤하대 이해해 주세요.
그 말은 마치 벽에 부딪히는 돌멩이 같았다. 순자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선 무언가가 조용히 끓어올랐다. 나도 피곤하다, 태수야, 나도 사람이다. 하지만 그 말을 꺼내면 불편해질까봐 그녀는 늘 참았다. 그날 오후 순자는 베란다에서 미정의 목소리를 들었다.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말은 차가웠다.
아, 진짜 피곤해 죽겠어. 그 늙은이까지 챙기느라 미치겠어. 아니, 밥도 제대로 못하고 지저분하고 진짜 더는 못 살겠다고.
순자의 손에 들린 걸레가 바닥에 떨어졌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떨궜다. 늙은이 그게 나였구나. 그날 이후 미정의 태도는 더 노골적이 되었다. 식탁 위엔 순자의 밥그릇이 점점 작아졌다. 반찬도 점점 줄어들었다. 순자가 실수라도 하면 미정은 눈을 부릅뜨며 말했다.
어머니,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세요?
그 말 한마디에 순자는 자꾸만 작아졌다. 몸도 마음도. 밤이면 방 안에서 기침이 터졌다. 그러면 미정은 벽 너머에서 문을 쾅 닫았다.
제발 좀 조용히 하세요. 잠 좀 자게.
순자는 입을 틀어막고 울었다.
기침보다 울음이 더 크면 안 될 것 같았다. 그녀의 울음은 늘 무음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순자가 쓰러졌다. 밥을 짓던 도중 허리가 굽은 몸이 버티지 못했다. 바닥에 쓰러진 채로 눈을 떴을 때 눈앞에는 미정의 차가운 시선이 있었다.
어머니, 또 쉬어하세요?
그 말은 얼음처럼 냉혹했다. 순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저 바닥을 짚으며 일어나려 했다. 그러나 손끝이 떨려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미정은 한숨을 내쉬며 휴대폰을 꺼냈다.
아, 여보, 또 넘어지셨어. 병원 가라고? 아니야, 괜찮아. 금방 일어나시겠지.
순자는 그 통화 내용을 다 들었다. 그녀는 그날 밤 처음으로 하늘을 원망했다. 하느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며칠 뒤 이웃 아주머니가 우연히 순자를 보았다. 계단 아래에서 천천히 걸어 올라오는 그녀의 걸음은 휘청거렸다.
어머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왜 이렇게 상했어요?
순자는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요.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숨길 수 없는 피멍이 있었다. 이웃은 이상함을 느껴 경찰에 노인학대 신고를 했다. 경찰은 집안 CCTV를 확보했다. CCTV 속에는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 밤마다 들려오던 쿵 소리의 정체. 미정이 순자의 손을 거칠게 밀치며 도대체 왜 이렇게 더럽게 해요? 라고 소리치는 모습. 순자가 허리를 움켜쥐며 바닥에 주저앉는 모습. 그 모든 것이 고스란히 녹화되어 있었다. 경찰이 집에 왔다.
무슨 일인가요? 전 괜찮아요.
하지만 경찰의 표정은 이미 단호했다.
영상에서 확인했습니다. 어르신, 치료 먼저 받으셔야 합니다.
그제야 순자의 눈에서 눈물이 터졌다. 참아왔던 세월의 무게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그녀는 울면서도 고개를 저었다.
미정이는 나쁜 애 아니에요. 그냥 좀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나 그 말을 들은 경찰은 잠시 침묵했다. 그녀의 얼굴엔 깊은 주름과 멍 자국이 뒤섞여 있었다. 누가 봐도 힘든 사람은 순자였다. 그날 저녁 태수는 경찰의 전화를 받았다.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아내가 어머니를?
태수는 처음엔 믿지 않았다. 하지만 경찰이 보여준 영상을 본 순간 그의 표정이 굳었다. 그 화면 속에는 자신이 사랑한다고 믿었던 아내가 있었다. 그리고 자신이 외면했던 어머니가 있었다. 태수는 말없이 눈물을 흘렸다. 그날 밤 미정은 경찰 조사를 받았다. 그녀는 끝까지 말했다.
오해예요. 그냥 어머니가 자꾸 실수를 해서 제가 잠시 화를 낸 거예요.
하지만 영상은 거짓을 말하지 않았다. 그녀의 화는 폭력이었고 실수는 핑계였다. 순자는 병원 침대 위에 누워 있었다. 하얀 천장 위로 형광등이 번쩍였다. 그 빛이 너무 눈부셔서 눈을 감았다. 귓가엔 태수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엄마 미안해요. 정말 몰랐어요.
순자는 그의 손을 잡았다.
태수야, 울지 마라. 엄만 괜찮다. 사람은 누구나 잘못할 수 있는 거야. 미정이도 용서해야지.
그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다. 그녀는 고통 속에서도 미정을 감싸고 있었다. 세상에 단 하나 남은 마음, 어머니의 마음이었다. 그리고 며칠 뒤 순자의 얼굴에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다.
이제야 조금은 편해지는구나.
그 말은 마치 마지막 인사처럼 들렸다. 그러나 순자가 모르는 사이 세상은 이미 들끓고 있었다. CCTV 영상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지며 사람들의 분노가 폭발했다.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지? 저런 패륜은 벌을 받아야지. 수많은 악성 댓글들이 미정을 향해 날아들었다. 그녀의 삶은 그날로 무너져 내렸다. 순자는 병상에서 조용히 그 소식을 들었다. 눈을 감은 채 속삭였다.
미정아, 미워도 용서할게. 너도 언젠간 알게 될 거야. 사랑이란 건 미움보다 깊은 거란 걸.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잦아들었다. 그날 순자의 눈에서 마지막 눈물이 흘렀다. 용서의 끝, 그리고 처참한 말로. 병실은 고요했다. 산소기의 쉬익, 쉬익 소리만이 순자의 마지막 숨결을 세고 있었다. 창밖으로는 가을비가 내리고 있었고 그 빗소리가 마치 하늘이 울고 있는 듯했다. 순자의 눈가엔 아직 마르지 않은 눈물이 맺혀 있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아들의 손을 꼭 쥐고 속삭였다.
태수야, 사람은 미워도 용서해야 사는 거야. 미정이와 엄마 대신 둘이 잘 살아.
그 말을 끝으로 그녀의 손끝이 천천히 식어갔다. 순자의 세상은 그렇게 고요히 끝났다.
그러나 남겨진 사람들의 세상은 그 순간부터 지옥으로 변했다. 미정은 장례식장에 나타나지 않았다. 세상의 비난은 이미 그녀를 삼키고 있었다. 뉴스에, 인터넷에 노모 학대한 패륜 며느리라는 제목이 하루 종일 떠돌았다. 누군가의 카메라 앞에서 그녀의 얼굴이 번져나갔고 모자이크된 화면 속에서도 분노는 꺼지지 않았다. 그녀는 집 밖으로 한 발짝도 나가지 못했다. 밤이면 휴대폰으로 댓글을 읽었다. 사람도 아니네. 그 어머니가 얼마나 외로웠을까. 천벌 받아야 해. 그 한 줄 한 줄이 칼처럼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휴대폰을 던지며 소리쳤다.
다 나한테만 돌을 던져. 아무도 내 사정은 몰라.
하지만 곧 허공에 퍼지는 목소리는 힘을 잃었다. 사정을 모른다는 말조차 핑계 같았다. 그녀는 악성 댓글에 점점 삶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었다. 그녀는 기억했다. 어머니가 처음 서울에 왔던 날 쑥스러워 웃던 얼굴. 작은 손으로 부엌 수건을 접으며 미정아, 넌 참 살림을 잘한다 하던 그 따뜻한 말. 그 미소를 짓밟은 사람은 다름 아닌 자신이었다. 그녀의 손끝이 떨렸다.
내가 왜 그랬을까?
자책이 밀려올수록 숨이 막혔다. 넋나간 모습으로 미정은 빈 거실 한가운데 앉았다. 커튼을 치지 않은 창으로 햇살이 스며들었지만 그 빛은 따뜻하지 않았다. 어머니의 자리에 앉아본 건 처음이었다. 그 자리는 언제나 비워져 있었다. 그녀는 조심스레 손을 뻗었다. 그 손끝에 아직도 어머니의 냄새가 남아있는 듯했다. 비누 냄새, 된장 냄새, 햇살 냄새. 그 냄새가 미정의 눈시울을 뜨겁게 했다.
어머니, 미안해요.
그녀의 입에서 처음으로 진심이 흘러나왔다. 그러나 이미 들을 귀는 세상에 없었다. 그날 밤 미정은 방 한가운데서 오래된 상자를 꺼냈다. 어머니가 시골에서 가져온 물건들, 닳아빠진 손수건, 낡은 사진, 그리고 편지 한 장. 그 편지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미정아, 내가 도시 살림을 잘 몰라서 네가 많이 힘들지. 그래도 나한테 잘해준 적도 많았어. 고맙다. 나는 네가 참 예쁘다. 내 아들보다 네가 더 고맙다. 항상 행복해라.
그 글씨를 읽는 순간 미정은 무너졌다. 어머니. 그녀의 울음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 자기 때문에 죽었다는 죄책감이 쇳덩이처럼 가슴을 눌렀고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후회가 밀려왔다.
그녀는 바닥에 쓰러져 오열했다.
왜 나는 그 마음을 몰랐을까?
그 시각 태수는 홀로 장례식장을 지키고 있었다. 사람들은 다 돌아가고 남은 건 향 냄새와 사진 한 장뿐이었다. 사진 속 순자는 여전히 웃고 있었다. 태수는 그 미소를 바라보며 속삭였다.
엄마, 나 때문에 힘드셨죠? 내가 한 번이라도 당신 눈을 봤다면 그렇게 외롭게 두진 않았을 텐데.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눈물은 멈출 줄 몰랐다. 며칠 후 태수는 미정을 찾아갔다. 문을 두드려도 대답이 없었다. 문틈으로 스며든 냄새는 불길했다. 문을 열자 그곳엔 흐트러진 방과 함께 미정이 쓰러져 있었다. 손에는 어머니의 편지가 쥐어져 있었고 그 곁엔 약병이 굴러 있었다. 그녀는 아직 숨이 붙어 있었다. 태수는 119에 신고했다. 병원 침대 위에서 깨어난 미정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곳엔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바라보던 하늘이 있었다. 그녀는 속삭였다.
어머니, 나 이제 알아요. 사람이 사람답게 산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 후 미정은 모든 걸 내려놓았다. 집도 직장도 세상의 시선도. 그녀는 작은 요양원에서 봉사를 시작했다. 늙은 어르신들의 손을 잡아들이며 말했다.
손이 참 따뜻하시네요. 저도 그런 손을 알았어요. 너무 늦게요.
태수는 매년 어머니의 기일마다 그 요양원을 찾았다. 둘은 말이 없었다. 하지만 서로의 눈빛 속에서 무언의 약속이 오갔다. 그 약속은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유산이었다. 용서. 시간이 흘러 순자의 묘비엔 단 한 문장이 새겨졌다. 미워도 결국 사랑이었다. 바람이 불었다. 묘비 앞에 들꽃이 흔들렸다. 그 바람 속엔 어머니의 목소리가 섞여 있었다. 얘들아, 그만 아프거라. 다 괜찮다. 하늘은 여전히 잿빛이었지만 그 아래의 세상은 조금은 따뜻해 보였다. 그녀가 남긴 용서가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살리고 있었기 때문이다.